안녕하세요. 사단법인 변호사지식포럼 산재분과위원장 산재전문 박중용 변호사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산재보험법 제사 조 보험료 세 번째 시간으로 계산보험료 및 확정보험료에 대해서 알아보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건설업과 같은 사업의 경우에는 고용되는 일용 근로자가 계속해서 변동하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일반 사업장과는 달리 월 단위로 보험료를 부과 징수하지 않고 일 년 단위로 미리 계산보험료를 신고 납부한 후에 확정보험료를 정산하는 방식을 취하고 있습니다. 어, 건설업 등의 사업주는 보험 연도마다 그 일 년 동안에 사용할 근로자에게 지급할 보수 총액의 추정액에 산재 보험료율을 곱하여 산정한 금액, 이를 계산보험료라고 하는데, 이러한 금액을 보험연도에 삼월 삼십일일까지 공단에 신고 납부해야 합니다. 어, 건설업 등의 사업주는 매 보험연도의 말일까지 사용한 근로자에게 지급한 보수 총액에 산재 보험료율을 곱해서 산정한 금액, 이를 확정보험료라고 합니다. 이러한 금액을 다음 보험연도에 삼월 삼십일일까지 공단에 신고하게 되는 것입니다. 이렇게 산정된 계산보험료의 금액이 확정보험료의 금액을 초과하는 경우에 공단은 그 초과액을 사업주에게 반환해야 되고, 부족한 경우에는 반대로 사업주가 그 부족액을 다음 보험연도에 삼월 삼십일일까지 추가해서 납부하게 되는 것입니다. 지금까지 산재보험법 제사 조 보험료 세 번째 시간으로 계산보험료 및 확정보험료에 대해서 살펴보았습니다. 산재보험료와 관련해서 추가적으로 궁금하신 점 있으시면 아래 댓글로 달아주시거나 상담 전화로 직접 전화 주시기 바랍니다. 더 자세하게 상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감사합니다. 건설사 입장에서는 이제